River, a quarter to five. You ask if I'm swimming, and I didn't think twice. My head gone under, I come up for air, and you're just sitting there. There must be something in the water, cause I've met. It's you and me in the august see the bright orange ever glow. The southern sky, when it hits your eyes. 이런 고난과 역경 앞에서도 나무처럼 굳건히 서서 언제나 기댈 수 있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늘 웃음 가득한 모습으로 남편이 힘들고 지칠 때 햇살처럼 따뜻하게 비춰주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기쁨과 슬픔 모든 순간 속에서 아내를 가장 먼저 생각하는 마음으로 평생을 함께하겠습니다 남편의 가장 든든한 친구가 되어. 어쨌든 언제든 마음 편히 쉴수 있는 포근한 안식처가 되겠습니다. 제 인생의 가장 큰 일은 아내를 사랑하는 일입니다. 그 일은 절대 퇴사 없는 평생직으로 오늘부터 성실히 근무하겠습니다. 그 마음에 기꺼이 평생 동행하겠습니다. 출근은 설렘으로, 야근은 이해로, 퇴근은 포옹으로 하며 정년 없는 이 직장에 불평 없이 평생 근무하겠습니다. 첫만남의 설렘과 행복했던 기억을 잊지 않고 앞으로 함께할 모든 날들을 소중히 여기며 서로의 마음을 누구보다 먼저 알아보고 존중하며 지금 이 순간 있는 그대로 사랑하며 항상 함께할 것을 이, 그러니까 이 자리에 함께해 함께 주신 소중한 분들, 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서약합니다. And everything starts to move slow. Then suddenly, it just hit me. You're the last girl I'm bringing home.